욥기 여든한 번째 시간입니다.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엘리후의 교만 네 번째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인간의 선은 어떤 것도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이르지 못합니다. 인간은 그 어떤 행위로도 하나님의 영광을 더하거나 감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선한 행위를 가지고 하나님께 무엇을 요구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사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일 뿐이니 우리가 의롭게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의 죄로 하나님의 공의가 훼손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며 의롭게 살아도 겸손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욥의 믿음은 이런 믿음이었습니다. 엘리후가 이런 믿음을 가진 욥에게 그대의 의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느냐고 반문하며 말합니다. 욥, 당신은 죄를 범하여도 하나님께는 영향이 없고 당신이 의로워도 하나님께 유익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악이나 선은 사람에게 해가 되고 악이 될 뿐 하나님께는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엘리후는 그런 하나님께서 무엇이 아쉬워 욥, 너 같은 존재를 의롭다 하시겠느냐며 이런 자신의 주장에 대해 자신과 친구들이 대답해 줄 것이라며 친구들의 입을 틀어막고 욥의 고난은 죄 때문이라고 선언해 버립니다. 또 엘리후는 욥의 기도를 헛된 부르짖음으로 규정합니다. 헛된 부르짖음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것이라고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 말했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은 백성들을 폭압하는 교만하고 악한 자들의 부르짖음이나 이들에게 고난받는 고통의 순간에 소리치는 부르짖음, 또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려는 부르짖음은 헛된 것이어서 하나님은 관심조차 두지 않으신다라고 말합니다. 엘리후는 욥의 기도가 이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헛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중보자의 사랑을 모르는 엘리후의 교만한 눈으로 볼 때는 욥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신 것이 욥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했기 때문이라고 보였습니다. 욥의 고난은 욥의 믿음이 하나님의 자랑임을 증명하기 위한 고난이었습니다. 또 엘리후는 땅의 짐승들이나 하늘의 새들도 창조주를 찬양하고 지혜를 가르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욥은 창조주 하나님께 찬양하지 않았다며 욥을 짐승만도 못한 존재로 심판해 버립니다. 욥은 괴로울 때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기도로 진심을 토로하였으나 하나님께서 침묵하신 것은 욥이 죄악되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도 그 순간 욥과 함께 고난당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엘리후의 지적 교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 안에서 깨닫지 못하면 인간은 지식적 교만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엘리후는 하나님이 욥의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시고 나머지 벌을 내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욥이 지식 없는 헛된 말로 자신의 의를 주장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중보자의 사랑을 의지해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는 욥의 말이 엘리후에게는 헛되고 무식한 말로 여겨졌습니다. 엘리후는 성령 충만했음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한 채 교만한 믿음의 심판자가 되고 말았습니다.